네, 안녕하세요. 오늘
아, 뭐야 이거? 날 왜 여기다 가둬놨어? 나갈 거야. 아!
오늘 재미있는 게임 하나 가져왔습니다.
딱 봐도 후렴가 주는,
재미없으면 어쩔 거야.
에?
이거 딱 봐도 후렴가 주는 거 보니까 후렴가 하나 먹어서 가운데로 먼저 가는 사람이 이기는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laughs> 가운데로 저 초록색깔의 에메랄드 블럭에 먼저 가는 사람이 이깁니다.
이 후렴가는 랜덤으로 텔레포트가 되기 때문에 랜덤하게 텔레포트 주황색 블록을 밟으면 죽게 되거든요.
그렇죠. 끝입니다.
네.
한 명씩 돌아가서 가는 건가요?
네, 턴제 방식이고요.
근데 저기요, 제가 시스템 좀 섞어 넣었거든요.
네. 네, 뭔데요?
파란색 밟으면 후렴가를 줍니다.
네.
흰색 블록으로 바뀌어요.
네.
또 밟으면 안 줍니다.
<laughs> 결론 상대방이 밟았던데 밟으면 안 준다. 자, 꾸몽 먼저 해보세요.
간다!
<laughs>
갔어!
아휴, 진짜 너무, 진짜 너무 못하시네요, 진짜.
갔어! 꾸몽 갔어! 이게 못하는 거랑 관련이 있나?
어우, 이거 일부러 주황색 있는 대로 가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오! 오!
자, 보세요. 저 한 방에 들어갑니다. 보세요.
들어갈 뻔 했는데요?
아, 예.
한 방에? 한 방에 들어갈 뻔.
예.
어. 아.
갔어!
저 혼자만의 나홀로 싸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던던던던던던던던던던던던 후렴가 전문가 마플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쓰리, 투, 원.
죽었다, 이거.
둘!
오! 오! 가까이 갔어, 가까이 갔어.
자, 둘, 셋, 짠!
절대 안 간다.
아, 어?
아.
야, 난 생존력 좋지? 봐라, 이 흐접들보다는 내가 낫다니까.
바퀴벌레네.
이게 실력이라니까요, 이게. 아, 까비. 아까웠죠?
아, 마플 운 왜 이래, 오늘?
아, 까비.
이, 꾸몽 이게 운이 안 좋은 거 아닐까요?
아까웠죠?
안 좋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자, 갑니다.
진짜 그대로 죽으면 노, 노잼이에요. 오, 왜, 왜 안 죽지? 어, 죽었네. <laughs>
이거 되긴 돼요?
이거 안 돼요, 내 예상 이거. <laughs> 절대 안 돼요.
안 되겠다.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좋겠어요. 좋습니다.
네?
제 앞에 이렇게 철이 많아 보이죠? 뭐죠? 이 뒤에?
됐다.
자, 꾸몽 먼저 기!
저요?
네.
저요?
이!
네. 왜 잡은 꾸몽!
아,
<laughs>
갔어!
운이
진짜 못한다고밖에 말을 못하겠다, 저 사람은.
이게 못하는 거랑 관련이 있나요?
있지, 실력이라니까, 이거?
이게 어디 봐서 실력인 거야?
이게 어느 방향으로 먹나에 따라 다른 거야.
올. 네, 다음. <laughs> 뭐냐? 뭐야, 이동한 거야?
저기요. 이거 후렴가 안 들어왔는데요?
<laughs> 어, 저 할게요.
어? 아. 오! 오! 진짜 껐는데 여기서 죽었다, 얘! <laughs> 네.
저 마플님, 마플님 지금 살아있어요. 빨리 있어요. 뭐 하는 거예요?
뭔 소리예요? 그, 후렴가가 없어요.
살아있잖아요. 이 살아있잖아요. 여튼 게임 안 끝났어요.
어, 살아있긴 해. 아직 안 끝났지, 그지?
<laughs> 아직 안 끝났어. 살아있긴 해. 뭐 하는 거야? <laughs> 그래도 죽었어.
막판 합시다.
먼저, 먼저 할게.
어, 어?
우.
오! 오!
아, 좋아, 나 할게. 오, 좋아, 좋아.
우. 왜 저렇게 아이언블럭만 다 싹 피해가냐?
마플 죽었다, 마플 죽었다.
<laughs> 갔어!
갔어.
노잼이네. 아, 이 컨텐츠 누가 만들?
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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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야. 이거, 이거 가능성 있어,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야, 이거는 아웃이죠. 아웃이죠, 이거는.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
어,
아,
아니지.
어, 꾸몽이, 꾸몽이 살았네.
예.
자요.
오, 오, 마지막 기회다, 마지막 기회.
살았네. 어.
아이, 아, 아.
음, 운터 아웃.
네? 그런 거 안 돼.
아, 운터도 줄게, 줄게.
아, 나 주면 끝났지. 나 주면 끝났지. 끝났어, 이거.
끝났네.
<laughs> 끝났, 끝났네.
음, 게임이 끝났네.
그만합시다, 이거. 이거는 말이 안 되네.